안녕하세요, 여러분. 공휴일을 소개하는 라디오 어쩌다 발견한 휴일 DJ 김상희입니다. 바쁘고 알찬 하루하루를 지내다 보면 어느새 지치기 마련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주말과 함께 달력에 있는 공휴일을 찾아보곤 합니다. 공휴일에 아무 생각 없이 누워 쉬는 것보단 공휴일의 의미를 곱씹으며 뜻깊은 하루를 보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아이유의 Love Poem.
내 맘이 몰래 반짝거려. 느낌이 와, 느낌이 와, 느낌이 와. 나도 나를 좋아할 것 같은
여러분이 오늘 만나보실 5화의 주제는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석가탄신일 아닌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본래 석가탄신일 혹은 4월 초파일로 칭하였으나 2018년부터 부처님 오신 날로 공식 명칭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한글과 추세에 들어맞는 명칭인데다가 석가라는 단어가 사카라는 고대 인도의 언어를 한자로 표기한 것이어서 부처님을 지칭하는 데 맞지 않아 변경되었다고 하네요. 음력 4월 8일은 석가모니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한 한국의 법정 공휴일 중 하나인데요. 석가모니의 탄생일이 어떻게 우리나라 공휴일로 지정되었는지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테니 잘 들어주세요. 석가탄신일은 1975년부터 공휴일로 지정되었습니다. 공휴일로 지정되기까지 한 사람의 노력이 컸는데요. 바로 용태영 변호사입니다. 불교 신자였던 용 변호사는 1973년 3월 총무처 장관을 상대로 서울고등법원에 석가탄신일 공휴권 확인을 구하는 행정소송을 냈는데요. 용 변호사는 성탄일이 공휴일인 것처럼 석가탄신일도 공휴일로 지정, 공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석가탄신일이 공휴일이 아니라면 성탄절도 공휴일의 지정이 무효가 되어야 한다고 덧붙였는데요. 당시만 해도 종교와 관련된 법정 공휴일은 12월 25일 성탄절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서울고등법원은 1974년 10월 원고는 성탄절이 공휴일로 지정됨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권리나 법률상 이익이 침해당했다고 볼 수 없다는 등의 이유를 들어 각하 판결을 내렸다고 하네요. 하지만 용 변호사는 소신을 굽히지 않고 대법원에 상고했고 대법원 계류 중인 1975년 1월 15일 정부는 국무회의에서 석가탄신일을 법정 공휴일로 지정 공포하였습니다. 잠시 쉬어갈 겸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음력 4월 8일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본래 부처님 오신 날은 2월 8일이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음력 11월을 정월로 쳤기 때문에 4월 8일을 현재 기준으로 바꾸면 음력 2월 8일이 된다고 하네요. 부처님 오신 날에 겪었던 특별한 경험을 사연으로 받아봤는데요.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달에 졸업한 취준생입니다. 3년 전 동기들과 함께 보냈던 부처님 오신 날 경험이 떠올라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군대에서 전역하자마자 경험한 첫 공휴일이었는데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 불교를 믿는 동기를 따라 경주 불국사로 갔습니다. 친구의 차를 타고 불국사에 도착하니 이미 주차장이 꽉 차 있더라고요. 운 좋게 빈자리를 차지하고 불국사 불이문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이 달아놓은 연등이 하늘에 펼쳐져 있는데 정말 예뻤던 기억이 납니다. 연등은 10,000원부터 시작해서 30만 원 등 크기와 종류에 따라 다른 금액의 등을 살 수 있는데요. 저는 친구와 3만 원짜리 등을 사서 소원을 적고 매달았습니다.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 연등에다가 나중에 좋은 곳에 취직하게 해주세요 라고 빌었었거든요. 취준생 한 달 차가 된 지금 그때 빌었던 소원이 생각나는 거 있죠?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절에서 연등을 구경하고 또 등을 달아본 경험이라니 정말 근사한데요. 그 당시 빌었던 소원이 비록 3년 전에 빌었던 거지만 지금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만큼 그 소원의 효력이 곧 나타나지 않을까요? 저희 어쩌다 발견한 휴일팀도 사연자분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힘들 때 자주 들었던 노래인 카라의 스텝 듣고 오겠습니다. 제 이야기도 역시 빠질 수 없겠죠? 저는 부모님의 영향으로 불교를 믿어 부처님 오신 날마다 가족들과 함께 절을 방문하곤 했는데요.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절을 방문할 수 없었잖아요. 그래서 부모님, 동생과 함께 사찰 음식을 만들어 먹었답니다. 제가 만들었던 사찰 음식 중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표고버섯 만두 빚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표고버섯 20개의 자루를 잘라내고 갓 부분만 잘게 다져서 간장 한 큰술, 들기름을 약간 넣어줍니다. 이후 오이 한 개를 깎아 소금에 절였다 물기를 짜고 들기름에 볶아줍니다. 이때 버섯도 볶아서 식혀두셔야 돼요. 그 다음 숙주, 당면 등을 준비한 다음 마지막으로 땅콩을 빻으면 만두소 준비가 완료되는데요. 준비된 재료를 섞어서 만두소를 만들어준 다음 만두를 빚어 삶으면 끝입니다. 상상만으로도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원래 제 최애 만두는 고기만두였는데 표고버섯 만두를 만들어 먹은 후에 제 최애 만두가 바뀌었다니까요.
이번 부처님 오신 날에도 코로나로 인해 나가지 못할 것 같으니 집에서 사찰 음식 만들어 먹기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이번엔 공휴일에 하면 좋을 활동 혹은 가면 좋을 장소를 추천하는 여기 어때 시간입니다. 아까 사연에도 등장했듯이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여 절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절을 포함하여 가면 좋을 장소 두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추천하는 삼광사 연등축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부산광역시 부산 진구에 있는 삼광사는 매년 부처님 오신 날마다 연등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축제를 진행할 때 사용되는 연등이 4만 개라고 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 아닌가요? 연등뿐만 아니라 석가모니, 코끼리, 용 등 부처님 오신 날과 관련된 다양한 캐릭터를 전시해 놓은 모습도 볼만한 구경거리입니다. 삼광사를 찬찬히 둘러보는데 약 1시간 30분가량 소요된다고 하니 사람이 몰리기 전에 후다닥 갔다 오는 게 좋겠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조치원 조천 연꽃공원입니다. 갑자기 웬 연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진흙탕 속에서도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는 연꽃은 부처를 상징하는 꽃입니다. 부처가 탄생할 때 그 주변에 오색의 연꽃이 만발해 있었다고 하네요. 또 연꽃은 오랜 수행 끝에 번뇌의 바다에서 벗어나 깨달음을 이룬 수행자의 모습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조천 연꽃공원은 국토교통부가 선정하는 아름다운 우리강 탐방로 100선에 선정된 조천 연꽃길인 만큼 다들 방문하셔서 예쁜 연꽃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녀의 환생인가.
연꽃의 아름다운 모습을 선녀에 비유하는 가사가 인상적인데요. 유지나의 연꽃 듣고 왔습니다. 이번 코너는 다른 나라에 있는 유사한 공휴일, 문화, 풍습을 소개해드리는 홀리데이 시간입니다. 아시아에는 많은 불교 국가가 존재하는데요. 나라마다 부처님 오신 날에 대한 호칭은 물론 날짜 잡는 법이나 공휴일의 여부가 모두 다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와 같이 부처님 오신 날을 공휴일로 지정하고 있는 싱가포르의 웨삭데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도식 음력으로 두 번째 달인 와이사카 달의 호칭에서 유래한 외삭은 보통 동남아시아에서 사용하는 호칭인데요. 부처가 와이사카 달의 보름에 태어나고 성불했으며 열반했다고 하여 절기의 이름을 와이사카라고 부르다가 발음이 외삭으로 변한 것이라고 하네요. 이날 싱가포르 불교인들은 동트기 전 사찰에 모여 불공을 드리는데 사찰마다 불교를 상징하는 깃발을 달고 부처, 다르마, 상하를 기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또한 젊은 불교 신자들은 병원을 찾아가 헌혈을 하는데요. 외삭대에 공덕을 쌓으면 그 공덕이 후생의 수십 배로 늘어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부처님 오신 날 행사에서는 볼 수 없는 싱가포르의 독특한 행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새와 동물을 야생으로 풀어주는 행사입니다. 싱가포르에서는 불교 신자들의 해방을 상징하기 위해 세상의 새들이나 갇혀있던 동물을 풀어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약 4년 전부터 싱가포르 국립공원위원회와 불교 펠로우십에서 새와 동물을 방류하면 야생에서 생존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행사를 반대해오고 있답니다.
Come what you want to be. Show me how little you care, how little you care, how little.
지금까지 저와 함께 부처님 오신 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직 부처님 오신 날이 오지 않았으니 불교를 믿지 않더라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여 특별한 활동을 계획해 보시는 것은 어떤가요? 어쩌다 발견한 휴일을 다시 듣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황예림 PD 수고하셨고요. 저는 어쩌다 발견한 휴일의 DJ 김상희였습니다. 안녕!
맘이 몰래 반짝거려. 느낌이 와, 느낌이 와, 느낌이 와. 너도 나를 좋아할 것 같은 느낌.